골든타임은 시각장애인이 복지관을 알지 못하여 심리사회적으로 고립되어 있는 시간을 의미합니다. 앞으로 유튜브에 업로드될 창작물은 지역주민의 관심과 인식 개선 향상을 위해 시각장애인 SNS 홍보단이 직접 참여하여 제작한 영상입니다. 함께한 분들로는 SNS 홍보단 참여, 교육생, 시청자 미디어센터 강사 파견 연계, 문수실버복지관 실버크리에이터 봉사단이 함께 해주셨습니다. 영상은 카테고리별로 첫 번째, 시각장애인 보행을 주제로 다룬 서남호수공원 영상을, 두 번째, 시각장애 이야기를, 세 번째, 시각장애인에게 유용한 정보 영상 순으로 업로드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지역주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본 영상을 통해 울산광역시 시각장애인복지관을 알리고 시각장애인에 대한 지역주민의 관심을 높이고자 합니다. 시각장애인을 만난다면 울산광역시 시각장애인복지관을 알려주세요. 감사합니다.